옛날만 해도 굉장히 극비리에 수술을 했거든요. 아무도 모르게. 근데 요즘에는 환자분에 따라서 어, 나 키수술했다, 커밍아웃까지는 안 해도 이렇게 밝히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때 세상이 참 많이 변했다라는 게 생각이 드는데요. 제가 이제 집도를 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시대의 흐름으로 받아들여야 될지, 아니면 저건 좀 과한데? <laughs> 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키 한 오, 육 센티미터를 늘려도 잘 모르거든요. 지인들이 볼 때 아주 유심히 보지 않는 이상은 키가 갑자기 오, 육 센티미터가 커졌네? 라고 느끼지를 못하죠. 예상치를 뛰어넘는 그런 상황이니까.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하에 그냥 굳이 수술한 거를 뭐 밝힐 필요는 없다고 봐요.